안녕하세요. 전자재료공학과 삼 학년 학부생 여러분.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년도 신원호 교수님 연구실 캡스톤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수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카이스트에서 재료공학 학사 및 박사학위를 취득하셨고, 삼성전자 종합기술원 및 한국세라믹기술원에서 다년간의 핵심 연구 경력을 쌓으셨습니다. 교수님께서는 현재 학부 과정에서 현대재료과학, 전기화학, 그리고 전자재료 공정 실험 및 설계 과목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저희 연구실의 주요 연구 분야는 에너지 소재 및 소자이며, 특히 이차전지 전극 소재 개발과 열전 소재 합성 및 소자 개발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연구실의 연구 분야는 첫 번째로 에너지를 저장하는 배터리 분야이고, 두 번째는 에너지를 변환하는 thermoelectric 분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리튬이온 전지, 전고체 전지와 같은 다양한 배터리 연구와 열을 전기로 바꾸는 열전 소재 및 소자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캡스톤의 주제는 이차 전지 및 열 전기 에너지 변환 소재를 주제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먼저 에너지 저장 분야의 핵심인 리튬이온 배터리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배터리는 기본적으로 양극, 음극, 전해질, 그리고 분리막으로 구성됩니다. 여기 보시는 그림처럼 충전 시에는 리튬이온이 양극에서 음극으로 이동하여 저장되고, 방전 시에는 반대로 음극에서 양극으로 되돌아가면서 전기를 발생시킵니다. 저희 연구실은 배터리에서 특히 음극 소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용화된 음극 소재는 주로 흑연입니다. 흑연은 수명과 안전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지만 삼백칠십이 밀리암페어시 퍼 그램이라는 용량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차세대 음극 소재 중 하나로 실리콘이 있습니다. 실리콘은 흑연보다 십 배 이상 높은 사천이백 밀리암페어시 퍼 그램의 월등한 용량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충방전 시 부피가 크게 변해 쉽게 부서져 수명과 안전성이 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기존의 흑연계 소재는 물론 고용량의 실리콘계 소재, 그리고 전이금속 carbonate 등 배터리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다양한 차세대 음극 소재를 폭넓게 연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연구 분야는 thermoelectric 열전입니다. 열전 효과 중 첫 번째로 제벡 효과는 여기 보시는 P타입과 N타입 반도체 양단에 온도 차이를 주었을 때 전기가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이를 이용하면 자동차나 공장의 폐열을 다시 전기로 바꾸는 친환경 에너지 harvesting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펠티에 효과는 제벡 효과와 정반대입니다. 소자에 전기를 흘려주면 한쪽은 차가워지고 다른 쪽은 뜨거워지는 현상입니다. 이 원리는 자동차 시트의 냉난방 시스템처럼 컴프레서가 없는 소형 정밀 냉각장치에 활용됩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러한 열전 소재를 직접 합성하고 열적 성능을 평가하며 유연한 소자로 제작하는 연구까지 폭넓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캡스톤에 참가한 학생들은 학회에서 두 건, 교내에서 한 건의 포스터를 만들어 발표하였으며 세 건 모두 각각 최우수상, 장려상, 그리고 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신원호 교수님 연구실 캡스톤 주제 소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로 및 진학에 관련하여 신원호 교수님과 상담을 원하시는 학생은 하단에 신원호 교수님 이메일로 연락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